자, 그러면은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에서 가장 사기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두 명의 캐릭터 중에 두 번째 캐릭터인 엠마 로랑 캐릭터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 텐데요. 일단 스킬 같은 경우 어제 설명해드렸던 지우랑 똑같이 체력 기반 캐릭터로 스탯을 올리실 때 체력만 올려주시면 되는 캐릭터인데요. 특성 정보를 보면은 특정 행동을 할 때마다 열흡수라는 버프를 얻을 수 있거든요. 일반 공격을 사용할 때 열흡수를 일 스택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코어 공격, 불타올라라, 화염의 심판, 극한회피를 사용하면은 열흡수를 사 회씩 얻을 수 있는데요. 일반 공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 공격이고, 그리고 코어 공격은 일반 공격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상대방을 한번 찌르는 공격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코어 공격 화성격이고, 그리고 불타올라라 같은 경우 스킬이 두 개 있잖아요. 스킬 두 개 중에 왼쪽에 있는 스킬이 불타올라라라는 스킬이고요. 그리고 화염의 심판은 이제 엠마 로랑이 아닌 다른 친구가 전투를 하다가 상대방의 공격을 회피하거나 아니면은 코어 공격을 시전했을 때 큐티이 스킬을 발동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엠마 로랑이 나오면서 사용하는 기술이 화염의 심판이고, 그리고 극한 회피는 상대방의 공격을 정확한 타이밍에 회피하게 되면은 시간이 느려지면서 아까 말했듯이 큐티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 그 회피를 이제 극한 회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코어 공격, 불타올라라, 화염의 심판, 극한 회피를 사용했을 때 열흡수 버프를 네 개씩 얻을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얻은 열흡수 스택이 총 오 회 모이게 되면은 방어력이 칠 점 칠칠 퍼센트 증가하고요. 그리고 십 회 중첩되게 되면은 받는 피해의 칠 점 칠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버프가 걸리게 되고, 그리고 십오 회 중첩되게 되면은 최대 체력의 칠 점 칠 퍼센트만큼 보호막이 적용되는데요. 이렇게 열흡수 스택을 모은 상태에서 이제 일반 스킬 중에 두 번째 스킬인 화염 가르기라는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동안 모았던 열흡수 스택이 열방출로 변경되면서 오 회 중첩 시 방어력 관통을 칠 점 칠 퍼센트 획득하고 십 회 중첩 시 화염 속성 피해가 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하며 십오 퍼센트 중첩 시 열방출 효과가 팀원에게도 적용되는 버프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버프만 보게 되면은 어제 설명해드렸던 서지우처럼 막 스킬을 무한히 돌리는 말도 안 되는 특성 스킬이나 상대방의 방어를 십이 퍼센트 관통하고 공격력이 십이 퍼센트 증가하는 버프 스킬이나 팀 전체에 치확치피 버프를 걸어주는 이런 병구 같은 친구들에 비해서 특성의 능력이 좀 초라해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엠마로랑의 진짜 장점은 여기 궁극기에 붙어있는 이 버프 효과거든요. 열흡수 상태일 때 궁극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피해량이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 감소하지만 재사용 대기 시간과 파워 게이지를 오십 퍼센트 돌려줘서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궁극기를 두 배 빠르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열 방출 효과가 적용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무려 궁극기의 피해량이 칠십칠 점 칠칠 퍼센트 증가하는 말도 안 되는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엠마로랑이 좋은 평가를 받는 이유 중 하나는 이 첫 번째 스킬인 불타올라라라는 스킬 때문이거든요. 이 스킬을 잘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넓은 범위에 화염 속성 데미지를 주는데, 한 번 데미지를 주는 게 아니라 이 불길이 남아있으면은 불길 위에 있는 적한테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주거든요. 근데 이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가지고 불타올라라 스킬 한 번만 사용하면은 맵이 전부 다 정리가 되고, 그리고 이제 웨이브가 여러 번 나오는 맵들도 있는데 두 번째 웨이브나 세 번째 웨이브까지도 이 장판이 계속 남아있어가지고 두 번째 웨이브가 나오자마자 바로 죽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팔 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전투가 끝나고 이제 장소를 옮겨서 두 번째 전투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두 번째 지역을 갈 때쯤 되면은 이미 스킬 쿨 타임이 다 차가지고 한 번 더 쓰고 두 번째 지역을 전부 다 밀고 세 번째 지역으로 넘어가는데 거기도 이미 쿨이 차가지고 또 이제 불타올라라 썼는데 맵이 클리어되고, 이런 식으로 타임 어택을 노리는 것도 가능해서 정말 많은 유저들이 이제 이 엠마 로랑이라는 친구를 극찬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범위도 넓고 딜도 센데 심지어 탱커 캐릭터이기 때문에 상대 쉴드도 잘 까거든요. <laughs> 일반 몬스터도 잘 잡고 보스 몬스터도 잘 잡고 쉴드도 잘 까고 심지어 아군한테 쉴드까지 걸어주는 정말 팔방미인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엠마 로랑의 아티팩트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제 설명해드렸던 지우랑 거의 비슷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왼쪽에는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량을 올려주는 가죽 세트를 끼시는 걸 추천드리고, 오른쪽은 이제 피해량을 증가시켜주는 베히모스 세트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서지우랑 다른 점이 하나 있다고 하면은 엠마 로랑의 전용 무기가 서지우처럼 치명타 피해량을 증가시켜주는 무기가 아니고 브레이크 상태인 적에게 주는 피해량이 증가하는 무기이거든요. 그리고 열 흡수 효과가 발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주는 피해량이 일 점 오 퍼센트씩 최대 사중첩, 그러니까 총 최대 육 퍼센트만큼 증가하는 버프를 가지고 있고, 풀도를 했을 경우에 기본 브레이크 상태인 대상에게 주는 피해량이 십이 퍼센트 증가하며 열흡수 효과 발생 시 주는 피해량이 일 점 오 퍼센트씩 최대 십오 중첩 돼가지고 이십이 점 오 퍼센트 피해량이 증가하는 버프를 가지고 있는 무기인데, 지우에 비해서는 치명타 확률 의존도가 좀 낮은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치확 지피를 올려주는 가죽 세트 말고 파워 게이지를 많이 올려주는 파괴자 세트를 쓰거나 아니면 궁극기 피해량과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켜주는 일격필살 세트를 써서 궁극기에 몰빵하는 형태의 엠마 로랑을 쓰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고요. 거기다가 브레이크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효과를 십오 퍼센트 증가시키는 신입 세트를 두 세트만 섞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런 걸 다 고려한다고 하더라도 치확 지피를 맞추고 탱커보다는 딜러로 쓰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해가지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뉴비 유저분들은 가죽 세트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오른쪽 아티팩트도 서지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취록보다는 베히모스가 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스킬이 어차피 초기화가 자주 돼가지고 이 쿨 타임 감소 효과를 보기 어렵고 원래 마력을 워낙에 많이 쓰는 캐릭터다 보니까 취록까지 쓰게 되면은 마력 관리가 너무 힘들어져서 베히모스 세트를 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엠마 로랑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스킬 쿨 타임을 감소시키는 스킬이 따로 없기도 하고, 그리고 마력 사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취록 세트를 쓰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어서 이제 메인 옵션을 추천해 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 체력 기반 캐릭터이기 때문에 체력 퍼센트나 깡체력 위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데, 역시나 초반에는 치명타 확률만 올려줘도 데미지가 엄청나게 상승하니까 부옵션은 가능하면은 치확이 붙어있는 아티팩트를 파밍해가지고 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가운데 있는 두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메인 옵션이 고정이기 때문에 티어가 낮은 아티팩트라고 하더라도 부옵션에 치확이 붙어있기만 하면은 그냥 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가죽 세트를 네 개나 모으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고결한 희생 세트를 두 세트만 사용해가지고 체력을 뻥튀기 시키거나, 아까 보여드렸던 다른 엠마 로랑한테 좋은 아티팩트들 있죠? 그 친구들이 이 세트만 해도 효과가 좋으니까 그런 친구들을 써서 임시로 세트를 맞춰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저는 베이모스 사 세트를 끼고 있고 아직 치확을 못 맞췄거든요. 아무래도 아티팩트가 원하는 부옵션이 잘 안 나오다 보니까 그냥 어거지로 이런 식으로 껴놓긴 했는데 아직 치확 지피가 안 맞춰져 있는 상태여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 전부 다 치명타 피해 부옵션이 있는 아티팩트들로 맞춰줄 생각이고, 치확 지피 말고도 체퍼, 깡체, 그리고 방어력 관통, 피해량 증가 옵션은 당연히 엠마 로랑한테 엄청나게 좋은 옵션이니까 최대한 좋은 옵션이 많이 발려있는 그런 아티팩트를 파밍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어서 엠마 로랑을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은지 보여드릴 생각인데요. 여기는 시간의 전장 챌린지라는 컨텐츠거든요. 보면은 지금 일 등에 제 이름 있죠? 사실 여기 아래 계시는 이분들이 저보다 스펙이 훨씬 좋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타임 어택 일 등을 찍을 수 있었던 이유가 엠마 로랑 덕분입니다. 보시면은 간단하게 그냥 Q 스킬 한번 쓰고 대시를 한 다음에 로랑으로 바꿔서 Q를 긁으면은 이런 식으로 넓은 범위의 데미지를 줍니다. 보면은 첫 번째 맵이 끝났죠? <laughs> 또 달려가서 중앙에 가서 Q 스킬을 쓰면은 두 번째 맵도 클리어가 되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타임 어택을 하는 겁니다. 실제 스토리에서도 엠마 로랑이 데미지가 워낙 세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웨이브가 다 지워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기서도 이렇게 엠마 로랑을 이용해가지고 쉴드를 까주고요. 그리고 지우로 부족한 데미지를 넣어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부신 다음에 뭐 궁극기 같은 걸 사용해서 마무리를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면은 다른 캐릭터로 타임 어택을 했을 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클리어가 가능하죠. 그래서 다른 친구들도 보면은 <laughs> 여기 다 엠마 로랑을 쓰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배틀 미션이 있는데요. 이 배틀 미션에 몇 초 안에 클리어하기라는 미션이 있거든요. 대부분의 배틀 미션이 전부 다 몇 초 안에 클리어하기 미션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서 이런 맵을 빨리 클리어할 때 엠마 로랑이 있으면은 엄청 큰 도움을 받으시고요. 기본적으로 보스의 쉴드도 잘 까고 딜도 잘 넣는 데다가 서포터 스킬도 굉장히 훌륭하니 이런 엠마 로랑을 열심히 키우셔가지고 다양한 컨텐츠를 빠르게 쉽게 클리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가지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 많이 찍어서 영상 올리도록 할 테니까 그때 영상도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